밤다이스 삼 사, 모닝스, 대두식품, 곰곰, 이 맛밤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각 브랜드별 맛과 특징, 장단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맛밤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국내산 밤의 달콤함을 가득 담은 모닝스 이홈베이킹 밤다이스. 신선한 밤을 듬뿍 넣어 빵, 디저트에 활용하기 좋아요. 지금 바로 만 삼천구백 원의 밤다이스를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대두식품 밤다이스 삼 킬로그램. 신선하고 맛있는 밤을 듬뿍 담아 이 퍼센트 할인된 삼만 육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소하고 달콤한 곰곰 달달 맛밤. 한입 베어 무는 순간 행복이 가득. 이천사백구십 원의 맛있는 맛밤을 만나보세요. 간식으로 또는 특별한 날에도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밤의 달콤함이 가득. 모닝스 이홈베이킹 밤다이스 두 개 세트를 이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베이킹에 활용하기 좋은 밤다이스로 맛있는 홈베이킹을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하고 달콤한 밤의 풍미를 가득 담은 밤다이스 삼 킬로그램. 간편하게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. 지금 바로.